그날 아침 경로당 문이 열리자 공기가 먼저 말을 걸었다. 웃음소리는 많았지만 자리는 비어 있었다. 둥근 테이블 주변에 할머니들은 여럿이었고 할아버지는 손에 꼽혔다. 누군가 오늘은 조용하네 라고 말하자 잠깐의 침묵이 흘렀다. 질문은 그 침묵에서 태어났다. 왜 이 방에는 남자의 자리가 이렇게 적을까? 관찰자는 그 순간을 붙잡는다. 통계가 아니라 풍경으로, 숫자가 아니라 표정으로 시작되는 질문이었다. 이 장면은 특별하지 않다. 동네마다 반복되고 해마다 익숙해진다. 익숙함이 무뎌지면 우리는 이유를 묻지 않는다. 대신 체념이 들어온다. 원래 그렇지. 그렇게 말하는 동안 빈자리는 더 늘어난다.
관찰자는 한 걸음 물러서서 일상을 다시 본다.
남편의 뒷모습이 예전보다 작아 보이던 저녁. 아버지의 걸음이 계단 앞에서 잠시 멈추던 순간. 빛은 부엌창에 기울고 텔레비전 소리는 낮아진다. 아무 일도 없던 하루 끝에서 불안은 소리 없이 자란다. 남자는 왜 먼저 늙는가? 왜 먼저 떠나는가? 이 질문은 비극을 부르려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너무 오래 피했던 사실을 정면으로 마주하려는 시도다. 한국 사회에서 남자는 늘 버텨왔다. 잠을 줄이고 술자리를 견디고 아픔을 미뤘다. 그 선택들이 하루하루 쌓여 어느 날 결과로 돌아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도 외면해왔다. 이야기는 단절 없이 앞으로만 흐른다. 운명이라는 말이 얼마나 편리한지, 그 말이 습관을 가려주는 방패가 되었는지 관찰자는 묻는다. 빈자리는 갑자기 생기지 않는다. 작은 선택들이 모여 만든 풍경이다. 오늘 이 장면에서 출발해 우리는 그 선택들의 경로를 따라간다. 대답은 멀지 않다. 너무 가까워서 보지 못했을 뿐이다. 그리고 그 가까움이야말로 다음 장면으로 우리를 밀어넣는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아래 정보는 여러 출처에서 수집하고 정리한 것입니다. 따라서 잘못된 부분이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아래 댓글을 남겨주세요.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더 나은 영상으로 만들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관찰자는 같은 장면을 여러 번 겹쳐본다. 저녁 무렵, 마트 앞 횡단보도. 신호를 기다리며 숨을 고르는 중년 남자의 어깨가 유난히 처져 있다.
옆에 선 아내는 가방을 바꿔들며 먼저 신호를 본다. 아무도 말하지 않지만 속도는 이미 갈라져 있다. 집 안에서는 더 분명해진다. 소파에 몸을 맡긴 채 텔레비전을 켜는 남자. 주방 불빛 아래서 정리를 마무리하는 여자. 하루의 리듬은 같았지만 회복의 리듬은 달랐다. 관찰자는 이 차이를 성격이나 체력으로 설명하지 않는다. 대신 반복된 선택의 무게를 본다.
한국 사회의 남성에게 익숙한 문장들이 떠오른다.
조금만 더. 오늘만. 이 나이에 뭘. 이 문장들은 위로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미루기의 다른 이름이다. 잠을 줄이고 몸의 신호를 낮추고 관계의 빈칸을 참아내는 동안 시간은 공평하게 흐르지 않는다. 관찰자는 질문을 바꾼다. 왜 남자는 더 많이 버티는가가 아니라 왜 더 오래 쉬지 못했는가로. 이 질문이 던져지는 순간 풍경은 다시 달라진다. 엘리베이터 안에 거울에 비친 얼굴. 늦은 밤 휴대전화의 푸른빛. 회식 자리의 웃음 뒤에 남는 피로. 소리는 크지만 회복은 조용히 실패한다. 이 사회는 오랫동안 남성에게 견딤을 미덕으로 가르쳤다. 견딘다는 말은 멋있지만 대가를 묻지 않는다. 그 대가는 어느 날 수치로 나타나거나 더 자주 빈자리로 돌아온다. 관찰자는 체념의 문장을 부수지 않는다. 대신 그 문장이 만들어진 과정을 차분히 따라간다. 그리고 다음 장면에서 반세기 동안 이 과정을 지켜본 한 사람의 기록이 등장한다.
원래 그런 건 없다.
관찰자가 만난 의사는 이렇게 말했다. 그는 반세기 동안 내과 진료실에서 같은 질문을 수없이 보았다. 왜 어떤 남자는 여든에도 정정하고 어떤 남자는 예순을 넘기지 못하는가? 의사는 답을 서두르지 않았다. 그는 먼저 메모를 펼쳤다. 날짜와 수치, 짧은 문장들. 기록은 감정이 없지만 방향은 분명했다. 차이는 타고난 운명보다 생활의 누적에서 갈라졌다. 관찰자는 이 말을 도발로 받아들인다. 체념을 흔드는 문장이었기 때문이다.
의사는 환자들의 공통점을 이야기했다.
큰 병은 갑자기 오지 않는다. 대신 아주 작은 선택들이 조용히 몸을 바꾼다.
늦게 잠든 하루, 운동을 미룬 하루, 술을 한 잔 더한 하루. 그 하루가 별일 없이 지나가면 사람은 안도한다. 그리고 같은 선택을 반복한다. 이 반복이 바로 함정이다. 눈에 띄는 경고가 없을수록 변화는 깊어진다. 관찰자는 이를 인지부조화로 부른다. 알고 있으나 행동하지 않는 마음의 간극. 남성들은 특히 이 간극을 합리화하는 데 능숙했다. 의사는 경고 대신 사례를 꺼냈다. 예순의 남자가 수치상으론 멀쩡했지만 회복이 늦어졌다. 잠이 얕아지고 계단에서 숨이 찼다. 그는 나이 탓이라고 말했다. 의사는 고개를 저었다. 나이는 방아쇠가 아니라 증폭기라고. 이미 쌓인 선택을 키울 뿐이라고. 이 설명은 책임을 전가하지 않는다. 오히려 통제감을 돌려준다. 선택이 만들었다면 선택으로 바꿀 수 있다. 관찰자는 이 지점에서 이야기가 비극이 아니라 실천으로 전환될 수 있음을 본다. 다음 장면에서 의사가 가장 먼저 강조한 한 단어가 등장한다. 의사는 자신을 앞세우지 않았다. 그는 이름보다 장면을 남겼다. 새벽에 문을 열고 들어오던 환자. 진료실 의자에 앉자마자 한숨부터 내쉬던 남자들. 정 선생님의 관찰 기록에는 공통의 결이 있었다. 끝까지 건강을 유지한 사람들은 특별한 비법을 가진 게 아니었다. 대신 일상의 경계선을 지킬 줄 알았다. 경계선이란 거창하지 않다. 잠드는 시간, 술잔의 개수, 걷는 거리, 전화를 거는 사람의 얼굴. 이 선을 넘지 않는 습관이 몸을 지켰다. 정 선생님은 남성 환자들의 선택을 영웅적 피로라고 불렀다. 버텨야 한다는 자부심이 피로를 미덕으로 포장하는 현상이다. 회복은 뒤로 밀리고 통증은 침묵으로 처리된다. 그 침묵은 시간이 지나면 숫자로 말한다. 혈압, 혈당, 체중, 그리고 무엇보다 회복 속도. 그는 회복 속도를 가장 중요한 지표로 봤다. 같은 병을 겪어도 빨리 돌아오는 사람과 오래 머무는 사람이 갈렸다. 갈림의 이유는 치료가 아니라 생활이었다. 관찰자는 진료실의 소리를 기억한다. 종이 넘기는 소리, 혈압계의 짧은 바람, 잠깐의 침묵. 그 침묵 속에서 정 선생님은 늘 같은 질문을 했다. 요즘 잠은 어떠세요? 많은 남자들이 웃으며 넘겼다. 괜찮아요.
그 대답은 종종 사실이 아니었다. 잠은 사치가 아니라 수리 시간이라는 말이 그날도 반복됐다. 정 선생님은 처방전을 덜 쓰고 질문을 더 썼다. 선택을 바꾸는 힘은 약병이 아니라 하루의 순서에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순서의 첫 번째가 다음 장면에서 선명해진다. 잠은 늘 마지막으로 남았다. 정 선생님은 이를 한국 중년 남성의 공통된 오해라고 불렀다. 조금만 덜 자도 괜찮다는 믿음, 버티면 된다는 자신감. 밤의 끝에서 휴대전화 화면이 꺼질 때 몸은 이미 수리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러나 수리는 연기됐다. 하루 이틀은 괜찮다. 문제는 그 괜찮음이 표준이 되는 순간이다. 잠을 깎아 만든 시간은 성과처럼 보이지만 회복을 빚으로 남긴다. 빚은 이자가 붙는다. 깊이가 얕아진 수면, 늘어진 아침, 낮의 집중력 저하. 관찰자는 이 연쇄를 조용한 붕괴라고 부른다.
정 선생님이 본 풍경은 반복적이었다.
고혈압과 당뇨를 앓는 남자들 중 다수는 다섯 시간 남짓 잤다. 본인은 문제를 느끼지 못했다. 몸은 느꼈다. 잠드는 동안 정리되어야 할 피로가 남았고 회복 신호는 지연됐다. 그는 잠을 보너스가 아니라 기본 공정으로 설명했다. 공정을 건너뛰면 생산은 가능해 보이지만 불량률이 오른다. 이 비유는 남자들을 멈춰 세웠다. 이해가 갔기 때문이다.
관찰자는 작은 실험을 기록한다.
불을 삼십 분 일찍 끄는 것, 침대에서 화면을 치우는 것, 같은 시간에 눕는 것. 변화는 화려하지 않다. 대신 확실하다. 숨이 덜 차고 아침이 가벼워진다. 여기서 흥미로운 논쟁이 열린다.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환경의 문제라는 주장. 잠을 방해하는 요소를 치우는 것이 결심보다 낫다는 결론. 정 선생님은 단호했다. 잠을 지키는 사람은 나중에 선택권을 가진다. 다음 장면에서 그 선택권을 갉아먹는 또 다른 습관이 등장한다. 담배 이야기가 나오자 방의 공기가 달라졌다. 정 선생님은 비난하지 않았다. 대신 시간을 꺼냈다. 흡연은 폐의 문제로 축소되기 쉽지만 그는 노화의 속도를 이야기했다. 혈관의 탄성이 줄고 상처의 회복이 늦어지며 숨의 여유가 사라지는 과정.
이 변화는 소리 없이 진행된다. 그래서 더 위험하다. 관찰자는 흡연을 느린 가속기로 기록한다. 당장 멀쩡해 보여도 회복 곡선이 기울어진다. 정 선생님은 예순을 넘겨 담배를 끊은 남자의 이야기를 들려줬다. 대단한 결심이 아니라 숨이 차는 계단 앞에서의 포기였다. 오늘은 한 개비만. 그 선택이 반복되며 몇 달이 지나자 숨이 달라졌다. 수치는 서서히 따라왔다. 이 사례는 논쟁을 부른다. 늦었다고 믿는 마음과 몸은 생각보다 빨리 반응한다는 주장 사이의 충돌. 관찰자는 이를 다시 인지 부조화로 묶는다. 알고도 미루는 이유, 미루면서 합리화하는 기술. 담배는 혼자만의 습관 같지만 사회적 장치로 유지된다. 휴식의 명목, 관계의 윤활. 이 집단적 환상이 끊기를 어렵게 만든다. 정 선생님은 그래서 금연을 목표로 세우지 말라고 했다. 대신 흡연의 자리를 바꾸라고. 계단을 오르기 전에는 피우지 않기, 아침 첫 개비를 늦추기. 작은 규칙이 몸의 신호를 되살린다. 관찰자는 이 지점을 강조한다. 변화는 선언이 아니라 배치의 문제다. 다음 장면에서 이 배치가 가장 교묘하게 실패하는 영역, 술, 이 등장한다. 술 이야기는 늘 웃음으로 시작된다. 회식의 농담, 오랜 친구의 안부, 하루를 닫는 한 잔. 정 선생님은 이 장면을 가장 조심스럽게 건넸다. 문제는 마시느냐의 여부가 아니라 몸의 신호를 무시하는 반복이라고 했다. 얼굴이 빨개지고 머리가 지끈거리고 다음날 피로가 길어지는 순간들. 그때 멈출 수 있었지만 사회의 리듬은 멈추지 않는다. 관찰자는 이를 당하는 음주라고 부른다. 선택이 사라진 습관. 정 선생님은 한국 남성에게 흔한 체질을 언급했다. 술 분해가 느린 몸. 이 사실은 알려져 있지만 잘 활용되지 않는다. 알면서도 마신다. 여기서 공개적 논쟁이 열린다. 개인의 책임인가? 문화의 압력인가? 관찰자는 밥을 하나로 묶지 않는다. 대신 인지 부조화를 다시 꺼낸다. 위험을 아는 마음과 관계를 지키려는 마음의 충돌. 충돌은 늘 관계가 이긴다. 그 결과는 간과 혈관에 남는다. 그는 현실적인 처방을 택했다. 금주가 아니라 휴식에. 일주일에 이틀, 술 없는 날을 고정한다. 이틀은 간이 숨을 고른다.
놀랍게도 변화는 빨랐다. 잠이 깊어지고 아침의 무게가 줄었다. 관찰자는 이 작은 반전을 기록한다. 몸이 먼저 보상을 주면 선택은 쉬워진다. 여기서 중요한 디테일 하나. 술을 줄인 남자들은 대체 행동을 찾았다. 걷기, 샤워, 음악. 빈자리를 채우는 방식이 바뀌자 습관은 유지됐다. 정 선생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다. 술을 이기는 게 아니라 술이 필요 없게 만드는 겁니다. 이 문장은 다음 장면을 예고하지 않는다. 이미 흐름은 이어진다. 술의 빈자리를 채운 것은 결국 몸을 쓰는 시간이었다. 그리고 그 시간이 삶의 방향을 바꾸는 열쇠가 된다. 움직임은 늘 마지막에 밀렸다. 정 선생님은 이를 가장 치명적인 지연이라고 불렀다. 하루는 의자에서 시작해 의자로 끝난다. 식탁 의자, 운전석, 사무실 의자, 소파. 몸은 쓰일 기회를 잃고 기능은 조용히 내려앉는다. 관찰자는 이 장면을 일상의 정지화면이라 적는다. 예전엔 자연스럽게 걸었던 거리도 이제는 차량으로 대체된다. 편리함은 늘었지만 대가는 다리에서 먼저 나타난다. 정 선생님은 무릎이 망가진 게 아니라 녹이 슨 것이라는 표현을 자주 썼다. 예순다섯의 남자가 통증을 호소했지만 검사에는 큰 이상이 없었다. 문제는 사용량이었다. 그는 헬스장을 권하지 않았다. 대신 같은 시간, 같은 길로 십 분 걷기를 처방했다. 첫 달은 미미했다. 둘째 달, 밤잠이 깊어졌다. 셋째 달, 표정이 달라졌다. 관찰자는 이 변화를 지연된 보상이라 부른다. 움직임은 즉각적 쾌감이 없지만 가장 확실한 회복을 준다. 여기서 중요한 부가 디테일이 등장한다. 다리 근육은 이동의 도구가 아니라 선택의 범위를 결정한다는 사실. 계단을 오를 수 있느냐, 혼자 외출할 수 있느냐, 사람을 만나러 갈 수 있느냐. 삶의 반경은 다리에서 시작된다. 이 지점에서 공개적 논쟁이 붙는다. 나이에 맞는 논쟁 존재하는가? 정 선생님은 단호했다. 나이에 맞는 강도는 있어도 움직이지 않을 권리는 없다고. 몸은 쓰일 때만 자신의 일을 기억한다. 관찰자는 소리를 기록한다. 운동화 끈을 묶는 마찰음, 아침 공기의 차가움, 걸음이 리듬을 찾는 순간. 움직임은 몸뿐 아니라 마음을 깨운다. 우울은 가장 먼저 가벼워지고 관계는 따라온다. 이 흐름은 끊기지 않는다.
다음 장면에서 작은 움직임이 한 사람의 수치와 표정, 그리고 삶의 태도까지 바꾸는 결말로 이어진다. 마지막 장면은 병원 복도에서 시작된다. 예순여덟의 남자가 천천히 걸어 들어온다. 처음 왔을 때 그는 체념을 입에 달고 살았다. 이 나이에 어쩔 수 없죠. 정 선생님은 그 말을 반박하지 않았다. 대신 단 하나를 제안했다. 하루 다섯 분 집 앞을 걷기. 운동이 아니라 약처럼 시간과 길을 정해 반복하기. 첫 달은 조용했다. 변화는 없었다. 두 달째, 잠이 깊어졌다. 여섯 달째, 걷는 시간이 늘었다. 일 년 뒤, 수치는 정상 범위로 돌아왔다. 혈압약은 줄었고 무릎 통증은 사라졌다. 그러나 진짜 변화는 얼굴이었다. 표정이 살아있었다. 관찰자는 이 장면을 클라이맥스로 잡는다. 특별한 기적은 없다. 대신 작은 선택이 만든 연쇄가 있다. 잠을 지키고 담배의 자리를 바꾸고 술에 휴식일을 주고 외로움에 얼굴을 더하고 다리를 다시 쓰는 일. 이 다섯 가지는 서로를 강화한다. 한 가지가 바뀌면 나머지가 따라온다. 이것이 삶의 습관이 만든 차이다. 운명이 아니라 경로의 문제다.
정 선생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다.
몸은 나이가 들어도 배웁니다. 다만 속도가 느릴 뿐이죠. 관찰자는 복도 끝에서 멈춘다. 창으로 빛이 들어온다. 다음 선택은 누구의 것도 아니다. 지금의 선택이 내일의 반경을 정한다. 그리고 오늘은 남아있는 날들 중 가장 젊다.